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눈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하말넘만입니다. 아, 오늘도 목요일이 왔고요. 여러분들한테는 환연데이가 수요일일지 몰라도 저희한테 목요일이 환연데이입니다. 9화인가요?
벌써 분기점을 돌았네요.
분기점을 돌기 직전이죠.
아, 16화가 아니죠?
20화.
나도 모르게 그걸 미니 시리즈라고 <laughs> 생각을 했네.
분기점을 돌기 직전이죠.
야, 뭐가 그렇게 많아?
아니, 왜냐면 내가 어제 거를 보고는 이거 안 해도 되겠다 리뷰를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그냥 뒷구녕에서 다들 싸운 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이걸 내가 뭐 딱히 내가 생각해볼 거리도 없고 그냥 자기들끼리 그냥 사랑 싸움 하는 것 같아서, 그거에 내가 남의 사랑 싸움에 사실 말 얹진 않잖아요. 물론 말 너무 많이 얹어왔습니다만은 <laughs> 누가 잘못했고 이걸 모르겠어. 그냥 자기들끼리 그냥 감정 싸움 하는 건데 내가 할 말이 있나? 그래서 하지 말까 하다가 그냥 뭐 제 리뷰만 보고 환승연애 내용을 파악하시는 분이라면 그냥 내용만 설명을 해주겠다. 누가 누가 싸웠고 누가 누가 어떤 내용으로 싸웠고 누가 누가 더 이상한 짓을 했는지 그냥 그 정도는 얘기해 줄 수 있으니까. 부제는요, X대전입니다. 지들끼리 아주 지지고 볶고 싸우고 난리가 났어요. <laughs> 일단 시작은 키워드 데이트. 키워드 데이트라고 뭐냐면 이제 우리가 그 토킹룸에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여자 입주자가 얘기를 했던 것들로 키워드가 설정이 됐어요. 뭐 술 좋아 하나, 배울 점이 많은 사랑, 그리고 진심 아닌 사랑, 레드와인 좋아, 자는 게 주사, 이렇게 5개거든요. 그래서 그 토킹룸을 들어갔던 사람이면 술 좋아하는 윤영인 거 알고, 배울 점 많은 사람 지연, 그렇죠. 진심 아닌 사랑, 레드와인 좋아,
지현. 그건 모르겠는데?
현지입니다. 자는 게 주사, 자는 게 주사가 지연이었어.
원규. 아, 그래?
나는 헷갈리는데 왜냐면 나 그 토킹룸 안 들어갔으니까. 그래서 남자들이 눈치를 채고 이제 데이트 신청하는 거예요. 이제 뭐 그래서 누가 누구한테 호감이 있어가지고 데이트 신청하고 이런 건 하나도 안 중요하고 그냥 넘어갈게요. 근데 하나 또 이제 짚고 넘어갈 거는 일단 백현이 윤영방에 안 들어갔지요. 그래서 뭐 아무 이성적 관심 없는 지연한테 괜히 신청해가지고 윤영 키워드를 어떻게 알겠어요.
어.
그러니까 키워드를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윤영은 당연히 나한테 신청을 하겠지, 들어왔겠지라고 하는데 쟤는 지금 윤영님 키워드가 뭔지 모르는 거죠. 안 들어왔으니까. 그래서 찍었어요. 찍어가지고 윤영이랑 데이트 성사가 안 되죠. 지연이랑 데이트를 가게 됩니다.
음.
예. 그래서 그냥 똥볼 차는 게 웃겨서요. 예, 말씀드리고 싶었고 뭐 다른 데이트는 크게 중요하지 않겠죠.
예, 예.
유식이 지현한테 그날 아침 쪽지를 줬었어요. 사람들 다 있는 데서 왜 휴지곽 뒤에 숨겨가지고. 지현이 너무 설레해. 둘이 뭐 데이트를 하는데 뭐 일단 현지랑 하는 것보다는 편해 보여, 유식 자체가.
음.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이 유식이라는 사람도 지현한테는 쪽지로 비밀 데이트 신청했잖아요. 근데 키워드 데이트는 또 현지한테 신청했어요.
알고? 현지인지?
알고 한 번 더 해보고 싶다면서. 근데 문자는 또 그날 밤 지현한테 하고요.
네네.
그리고 인터뷰에서는 늘 미련 있는 척하죠.
어.
꼭 두 개의 심장이 축구장에만 있는 건 아니었던 거예요. 두 개의 심장인지 뭐 세 개의 심장인지 뭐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 이제 싸움이 일어나서 X대전이 발발하는 거죠. 제1차 X대전입니다.
일단 그 밤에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민경이랑 현지가 둘이 대화를 해요. 그러니까 둘이 전날부터 조금 라포가 쌓였어요. 왜냐면 현지가 민경이의 아픔을 알아줬잖아요.
어.
그래서 민경이 다른 출연자한테는 마음을 연 것 같지가 않거든요. 벽이 있는 느낌? 그러니까 여출도 마찬가지고 남출도 마찬가지고. 근데 현지한테만은 좀 감정을 많이 내비치는?
네.
그래서 뭔가 서로의 힘듦을 서로 알아주는 그런 메이트가 되었어요. 그래서 둘이 이제 침대에 널브러져서 마주보고 대화를 해요. 갑자기 민경이가 너무 웃겨 이러는 거야. 맥락 없어. 그래서 뭐가 웃겨? 이러면은 상황이 웃겨요. 이러면서 아유, 아이, 상관없을 것 같아. 막 이래. 근데 현지가 뭐가? 이러면은 민경이가 이제 그냥 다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지가 대충 알아듣고 이제는 아 나도 진짜 갑자기 마음이 완전 괜찮아졌다요. 뭐 이런 얘기를 해. 제일 힘들어하는 사람 두 사람이. 그래서 민경이가 좀 마음 편하죠. 솔직히 뭐 나 말고 완전 후회하실 듯 이런 느낌이 됐대 민경이가. 그랬더니 현지가 나는 여자분이 후회하실 듯?
어.
<laughs> 이런 식으로 자기들끼리 지금 깔깔 메이트가 된 거야. 그러니까 내가 느꼈을 때 그냥 이 대화를 왜 얘기하냐면 민경님은 내가 봤을 때는 오로지 현지 앞에서만 생태인 것 같거든?
아.
레알로.
남자들 앞에서 말고.
오, 유식한테서도 살짝 그냥 화가 나지만 그냥 화가 나는 건데 눈이 죽어 있거든. 근데 뭔가 현지하고 얘기할 때만 생글생글, 그러니까 모두에게 생글생글해요. 모두에게 친절하고 낯선 사람을 대하는 것 같은 생글생글이거든요. 근데 현지한테만 생태야. 힐링 스팟입니다, 이 둘. 제 힐링 스팟 여기서 끝났고요, 오늘. 자, 이제 4층 방 여자들이 일찍 자려고 눕습니다. 그 4층 방 여자가 민경, 현지, 지현 이렇게 3명이고요. 셋이서 즐겁게 걸스 토크를 해요. 자기 전에 하려고 하는데 이제 백현, 유식이 파자마 입고 존나 돌아다녀. 그러더니 방에 들어와도 되니?
여자들 방에.
그래서 된다 하니까 또 된다 하니까 들어와. 그냥 잔다 그러면 자락하지. 그것도 이제 어떤 느낌으로 대화를 하냐면 민경이랑 유식이가 대화를 하고 또 사이드에서 지현이랑 백현 이렇게 대화를 시작을 해요. 현진 가운데 이제 누워있고 민경이가 유식님 얼굴 보기 힘드네요. 처음 오시는 것 같아요 이 방에 이래. 그러면 유식이 두 번째 와봐요 이래. 그러면은 민경이가 백현님은 자주 오시는데 그러면 유식이 두 번째 오는데 또 이런 데 이상하게 꽂히거든 얘가. 두 번째 오는데 아까 현진님 있을 때 왔다 이거야.
어.
그래서 현지가 아 아까 밥 먹으라고 해가지고 왔다. 뭐 아까 뭐 청소기 뭐 충전하러 왔다. 둘이 이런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민경이가 그 말 되게 오해 소지가 있는 것 같아요. 막 이래. 그러니까 단둘이 있을 때 방에서 만났다 이거에 꽂혀가지고 그 말을 반복하기 시작해. 아 되게 오해 소지가 있으시다. 오해 소지가 있는 것 같아요. 단둘이 막 이러면서 혼자 막 쫄여. 그러면서 약간 묘하게 그 대화가 좀 싸늘해지죠. 그래서 뭔가 주변에 있는 사람이었으면 약간 어 뭐야 뭐야 왜 저렇게 쎄하게 굴어? X인가? 이렇게 느껴질 정도? 막 그 정도? 어쨌든 이때 현지가 눈은 민경 유식, 귀는 백현 지현한테가 있어요. 가운데서. 지현이랑 백현이랑 굳이 다 같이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 옆에 테이블 있거든요. 굳이 거기 따로 앉아서 얘기를 한다? 여기 현지가 누워있고, 그러니까 민경이가 이제 앉아있고 침대에, 여기 유식이가 의자에 앉아있고, 유식이가 여기 의자에 앉아있고, 그럼 얘는 여기 테이블 있거든요. 굳이 여기 지현, 백현 따로, 여기가 침대. 다 같이 얘기하면 되지. 따로 얘기하고 있다? 그래서 왜 굳이 굳이 그런지 나도 잘 모르겠어. 같이 얘기하러 들어온 거 아니야? 1대1 대화할 거면 테라스로 나가던지. 현지가 뒤에 있는데 뭐 어제 자기 힘들었다니 뭐니 백현이 막 아, 진짜 짜증나. 그래서 현지는 듣다가 짜증나잖아요. 그래서 이불 뒤집어 써버려요. 네.
어.
갑자기 민경은 다 있는데 거기서 또 막 작게 얘기하긴 하지만 어때요 여기서?
그러면 유식이 저야 뭐? 이러면은 민경이가 그냥 여기 들어왔을 때 어떤 감정 들고 왔는지 궁금해서. 그러면은 유식이 아 그냥 입주 전에 갖고 들어왔던 생각이랑 좀 많이 바뀐 것 같은? 그러다 보니 뭐 아 씻고 싶은데 이래. 그러니까 존나 대하기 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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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은 태도 있잖아요.
뭐로 들었지?
민경은 그래서 이거 오늘 밤에는 내가 이야기를 해봐야겠다 싶은 거야. 이 오빠의 마음이 뭔지. 뭐 X 속에서나 이런 거 보면은 나에 대해서 좋게 얘기해주고 뭔가 미련이 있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는 거지 태도는. 그래서 알아봐야겠대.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뭔가 이미 마음 떠난 김이 보이잖아요. 근데 왜 유식의 마음이 궁금한가?
그러게.
저렇게 투명하게 난 너한테서 마음 떴다라고 행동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생각이 드나 봐. 왜 몰라 왜 몰라? 근데 사실 근데 민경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어. 근데 민경 입장에서는 만약 연애할 때도 뭐만 물어보면 대답 피하고 말 안 하고 싶다 그냥 휙휙 자리 떠버리고 그런 스타일이었으면 마음을 잘 모를 수도 있겠다 싶은 거예요.
네.
원래 그런 스타일이었으면. 그러니까 예전에 X 채팅룸에서도 화나면 풀릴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타입이라고 했잖아요. 유식 보고. 원래도 말을 뭐 굳이 굳이 물어야만 대답해주고 무시하고 싶을 때 휙 무시하고 뭐 알겠어 알겠어 이런 식으로 무마하고 이렇게 원래 본인 연애할 때도 나왔던 스타일이라면 민경이 계속 뭔가 대화 신청하는 게 이해가 가요. 그래서 민경이가 칼을 뽑은 모양이에요. 유식한테 나오라고 눈치를 줘도 아니요? 이러면서 대화를 회피해버려요. <laughs> 왜냐면 이것도 그냥 그 방에 혼자 있는 지현이랑 대화하려고 무시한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얘는 대화를 오늘 해야겠는 거야. 그래서 현지한테 부탁을 해요. 유식 테라스로 좀 불러달라고.
어.
현지는 오케이 오케이 하고 어쩌지 어쩌지 하다가 백현한테 부탁을 또 외주해요. 유식 좀 불러다가 테라스 나가게 하라고. 그러니까 현지랑 백현은 유식 민경이 서로 X임을 100번 눈치를 까버리게 된 상황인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백현이 유식을 불러가지고 테라스 가봐 라고 하는 순간 민경임을 눈치채고 존나 빡친 상태가 된 거죠, 유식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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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민경이가 왜 이렇게까지 피해? 나 오빠가 왜 이렇게 민경 <laughs> 왜 이렇게까지 피해? 왜 이렇게까지 한다 모르겠어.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거잖아. 우리가 만난 시간이 8년인데 9년인데. 그러면 뭐 그런 걸 막 이래 민경이. 그래서 의자에 앉아 있다가 의자에 앉아 있으면 밖에서 유리창으로 보이거든. 그래서 기둥 뒤로 숨으면 안 보이거든. 그래서 유식이가 일어나서 이야기하자 그래. 밖에서 보일까 봐. 그리고 그 같은 층에 지현이 있으니까 걔 신경 쓰이는 거겠죠.
어, 네네.
그래서 이제 민경이가 기대에 앉아. 그러니까 무너지니까 앉지 말라 그래 거기에 유식이가. 근데 이제 민경이가 자기 걱정해준 줄 알고 상관없다 다시 앉으려고 하니까 그때부터 존나 짜증내기 시작해. 일로 와 좀 보이잖아 이래. 민경이가 왜 자꾸 뭐라 해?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은 보이잖아 민경아 이러면은 민경이가 또 거기 갑자기 급발진해서 아니 왜 이렇게까지 뭐 하는데 나한테 왜 자꾸 가르치려고 들어? 나 뭐 했는데 너 도대체 나한테 왜 그래? 그러면은 유식이가 그냥 말이나 행동이다. 너가 첫날부터 그냥 내가 X인 걸 티를 내는 것부터가 나는 그러면은 티 안 냈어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 그니까 내가 X인 거 티 내서 좋은 게 뭔데 이래. 안 냈다니까. 그래서 티 안 냈다고. 그러면은 다 티 났다고 다 눈치챘다고. 그러면은 여자들은 몰랐다고. 그러면은 갑자기 유식이가 왜 너답게 행동을 안 하냐고.
왜 너답게 행동을 안 하냐고.
<laughs> 나다운 게 뭔데?
뭔가 얘기래. 나랑 연대? 그래서 그러면 민경이가 아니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난 이런 걸 알고 싶다고. 만약 이런 걸 내가 첫날부터 오빠가 얘기해줬으면 안 그랬을 거 아니야 당연히. 그러니까 유식이가 티내지 말라고 뭐 이래. 아 어떤 부분에서 티가 났는지 설명을 해주면 고칠 거 아니야. 근데 그냥 냅다 티내지 말라고 뭐 이래. 그러니까 지현이 알게 될까 봐 전전긍긍하는 거밖에는 또 안 보이는 거예요. 난다고 티가 난다고 이러고 그냥 말꼬리 잡아 서로 티 안 냈다고 난다고 난다고 안 냈다고 난다고 난다고 막 이렇게 그냥 그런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포맷 안에서 내 안에서 X는 공개되고 끝나죠?
근데 후반부야.
어차피 아는구만 뭐 저렇게.
근데 뭐 원칙이긴 하니까. 근데 그게 그러니까 이게 티가 나서 열받는 게 아니라 내가 마음에 있는 여자들이 얘가 X인 걸 알까 봐. 왜냐하면 얘가 마음에 들어하는 두 여자가 얘랑 룸메잖아. 지금 현지랑 지현이랑 민경이랑 룸메잖아. 그게 신경 쓰이는 거예요. 괜히 그런 것 때문에 이 여자들이 나한테 가는 마음을 민경이 때문에 끊을까 봐. 그런 거예요. 티 나는 거 안 중요할걸요?
네네네네.
네. 티 내지 말라고. 안 냈다고. 티 내지 말라고. 이런 대화를 계속 하다가 아니 너도 티나.
너도 티나, 너 지금 관심 있는 사람.
너도 지금 너 관심 있는 사람 티나. 민경이 이런단 말이야. 그럼 유식이가 내가 누구한테 관심 있는데? 막 민경이가 뭐라 하면 다 모두에게 친절하니까 이거 사다 주고 저거 사다 주고 나한테 행동 똑같이 하니까 이게 뭔가 연인처럼 이렇게 화를 내요. 그러면은 유식이가 아니 내가 나가서 그런 것도 못 사와? 그러면 민경이가 아니 관심 있는 사람이 생겼군 이러면서 내가 지금 그냥 기분 좋게 있어야 되는 건가? 이래요. 그래서 좀 이상하죠? 너네 헤어졌잖아. 유식이가 내가 누구한테 한눈에 반했대? 그러면은 민경이가 그런 거 같아 보여. 나 신경도 안 쓰잖아. 이러면은 유식이가 이제서야 진심이 나와요. 뭐라느냐? 그럼 내가 널 신경 써줘야 돼?
그럼 내가 널 신경 써줘야 돼?
어.
나 여기 들어와서 계속 너한테 그렇게 해야 돼? 그래서 민경이가 그러면은 유식을 빤히 들여다보다가 아니 그냥 마음이 궁금했어. 나도 모르겠어 내 감정을. 근데 오빠가 피하니까 답답함이 늘어나는 거지. 그러면은 이제 유식이가 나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아. 근데 왜 얘기해야 되는데? 얘기해서 우리가 발전될 게 뭔데? 그래서 지금 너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이 뭔데? 챙겨달라고? 쏘아붙여요. 또 민경이가 아 그건 아니라고 얘기하니까 아 들어가 그럼 좀 씻게 이래. 민경이가 아 좀 편하게 생각하자 그러면은 유식이가 알겠다고 제발 막 이래. 둘이 원래 싸울 때 약간 이런 식이었나. 알겠다고 제발 알았다고 나도 이런 식이었나 봐.
끝에가 고네.
그럼 들어가 이래. 그럼 유식이가 그러면은 민경이가 아 왜 이렇게 자꾸 짜증을 내는 거야? 아, 내가 잠을 요즘에 못 자. 다크서클 여기까지 내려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 유식이가 아 제발 말을 왜 자꾸 이어서 하냐고 막 이래.
왜 말을 이어서 하냐고.
그러니까 내가 앞에서 X가 그렇게 괴롭다는 말을 해도 얘는 지금 관심이 없는 거예요. 힘들다는 얘기를 하는 건데 그냥 그거에 공감해줄 만큼의 애정도 없는 거예요.
음.
유식은 인터뷰룸을 가지 말고 그냥 테라스에서 하세요, 인터뷰를. 그게 낫겠어요. 또 뭐 그게 제일 솔직하지. 지금 또 인터뷰로 가면 또 쓸데없는 소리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테라스에서 하세요. 지금 이게 제일 여기 지금 며칠 동안 일주일 동안 제일 솔직한 반응이잖아. 그냥 내가 너 신경 왜 써줘야 되는데 첫날부터 얘기했으면 민경이가 이렇게 했겠냐고요. 아 그렇구나. 그럼 나도 다른 사람한테 내가 직진하게 했겠지. 근데 대답 맨날 피하고 그러니까 근데 민경이는 뭔가 이런 부분을 풀어야 되는 타입인 것 같고 얘는 그런 거 분쟁 상황을 견디는 걸 좀 싫어하는 타입 같고 그러니까 이게 어렸을 때는 그 맞아졌던 것들이 이제 서로 가치관이 형성되고 이러면서 안 맞아졌겠죠? Y자로 벌어졌겠지? 평행선처럼 이제 점점 만날 수가 없었겠지? 성향 자체가 맞지 않는 것 같아. 바로바로 풀어야 되는 사람이랑 그런 과정을 싫어하는 사람 어떻게 맞춰줄 수 있겠어?
그쵸, 그쵸.
연인 관계.
아이고.
오늘도 왜 이래 정말 좀.
왜 이래 정말.
같은 시각 이제 현지랑 백현이의 대전이 시작됩니다.
현지 백현.
아, 빅매치죠.
기대가 됩니다.
예. 근데 내가 진짜 뭐라고 <laughs> 생각했냐면 백현은 그래도 보이는 앞에서는, 그러니까 뒤에서나 뭐 사람들 다 같이 있을 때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둘이 있을 때는 좀 소프트하게 대해요.
어, 그래.
그러니까 현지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보이면, 그러니까 왜? 아, 왜? 이런 성의가 있어 보인다고 그나마. 진짜 나도 이렇게 생각하는데 내가 빡치거든. 근데 유식이랑 비교를 하면 좀 나아 보인다고요.
갑자기 올려쳐지네.
그래서 오늘 좀 낫다? <laughs> 좀 낫다 존을 만들게요.
대박인데?
좀 낫다 존.
뭐 승진했어.
아, 이 모든 게 비교니까. 근데 그냥 저에 비하면 좀 낫다 이거죠. 아, 현지가 너 어제 왜 안 나왔어? 백현 방에서 싸우거든요, 일단.
새벽 3시?
너 어제 왜 안 나왔어? 그러면은 백현이가 못 나간 거야. 나가고 싶었는데 아니 나중에 얘기하자며. 그러면은 기다렸어? 막 이래. 당연하지, 3시에 만나기로 했으니까 나갈 수가 없었어. 근데 왜 못 나와? 이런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우진이랑 백현이 방을 같이 쓰거든요. 우진이가 막 올라와. 그래서 어떡해? 뭐 어떡해? 나 화장실 갈까? 막 현지가 막 이래. 그러면 백현이가 문을 잠가요, 일단. 그리고 문을 잠그고 이제 똑똑하면은 우진아 나 진짜 미안한데 이렇게 한마디 하면 우진이가 더 안 들어. 아, 오케이. 이러고 내려가.
<laughs> 뭔데?
<laughs> 눈치 개빨라. 누구랑 얘기 하나 싶다 했겠죠. 우진이 가고 나와서 얘기를 하거든요. 막 백현이가 내려와 현관으로, 현관에서 얘기하자고. 그러면 현지가 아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내일 얘기하면 안 돼? 막 이러면 백현이가 내일 잠깐만 얘기하자 이래. 근데 이 둘이 대화를 하는 attitude가 연인의 그것이라고요.
어, 정말?
이렇게 막 이렇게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아 내일 얘기하면 안 돼? 손이 오픈돼 있고 안을 수도 있을 각도로. 그러니까 이렇게 서로 얘기를 하면서 몸을 가까이 붙이는 커플을 내가 본 적이 있나? X인데? 근데 시즌 1에서 코코랑 민재라는 사람들이 포옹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들은 미국 사람이에요.
아.
뭐 그냥 아, 야 오늘 좋았다 이러면서 아는 거고, 얘들은 뭔가 그 안고 싶은데 상황이 상황이니까 못 안고 있는 뭔가 그런 느낌으로 좀만 좀만 더 하면 막 와락 안을 수 있을 것 같은 각도로 서로 서서 얘기해요. 그래서 결국 1층 현관에서 둘이 현관에서 대화를 시작해요. 현지가 아니 왜 안 나왔냐고 그러면은 백현이가 대충 뭐 유식이가 본 것 같아서 못 나왔다. 아무튼 적극적으로 해명을 해요, 백현이가. 그래서 현지는 진짜 짜증나 보이지만 얘가 계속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니까 살짝 풀리는? 그런데도 조금 짜증이 나는 그런 느낌.
어.
근데 백현이가 진짜 아 미안하다 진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현지가 살짝 풀린 듯? 그건 이제 넘어간 듯? 아니 나는 너가 이해 안 가는 행동이 한두 개가 아니야. 백현이 뭔데? 말해줘. 다 솔직하게 말해줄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해명하려고. 그러면은 현지가 너 솔직하게 말 안 하잖아. 그러면은 어? 나 솔직하게 하는데? 그러면은 솔직하게 너 어떻게 하고 있는데 너? 이러면은 백현이 나 마음 가는 대로.
어.
그러면은 아니 오늘 지연 씨 들어왔을 때 괜히 그런 스킨십을 왜 하는 거야? 이래. 그러니까 지연이가 이렇게 퇴근하고 들어오는데 백현이 이렇게 앉아있다가 아 이렇게 해가지고 하이파이브 하는 거야. 근데 내가 봤을 때도 저스트 하이파이브거든요. 이게 미련이 없으면 짜증날 하이파이브가 아니야. 거의 지금 려욱이야, 려욱. 하이파이브 하지 마! 오, 근데 그거를 듣고 약간 백현이 약간 사태 파악 못하고 기분이 좋아 보여.
아, 또 질투해주니까?
아, 그런 게 싫어? 눈치가 보여? 약간 단어 선택도 잘 못해. 눈치가 보이냐고? 내가? 그러면 이제 백현이 약간 신났나 봐. 약간 그러니까 키가 지가 크니까 약간 이런 거 있잖아. 가깝게 얘기하려고 못 붙이려고. 아니 너 나한테 마음이 있어? 재회할 마음이 있어 나한테? 이렇게 묻는단 말이야. 그러면은 현지가 아, 모르겠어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러면 또 갑자기 딱 식어가지고 그래 참, 이래.
어.
그러면 현지가 왜? 그러면은 백현이 모르겠다며. 앞뒤가 다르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뭐가 앞뒤가 달라. 그러니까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이 백현이라는 사람이 모르겠어. 이러한 상황에서 모르겠어는 재회의 마음이 있다고 읽어야 맞잖아. 근데 그거를 재회할 생각이 없다고 읽어, 이거를. 이거는 무슨 문제인 거야? 맥락을 조금 못 짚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모르겠어라고 하면 약간 버튼 눌리는 거야.
그러게.
나랑 재회할 생각 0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버려요. 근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0과 100도 없는 거지. 모르겠어라고 하는 거는 진짜 반반이다라고 이해하는 게 맞는 거지. 또 환승연애잖아. 아, 그거 답답해. 현지가 그래서 나는 그거를 뭐 재회 그런 걸 떠나서 난 그런 건 좀 아니라고 생각했어. 뭐가 아닌데? 내가 뭐 손을 잡기로 했어. 뭘 했어? 아, 네가 그렇게 생각하면 그냥 생각 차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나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했어. 백현이가 너 재회할 마음이 없는데 왜 다른 사람이랑 하이파이브 한 걸로 불편해해? 현지가 내가 남이냐 그럼? 이제 남이지. 이래. 그러면 현지가 아씨, 아, 왜 이렇게 짜증을 내? 그럼 그것도 달래줘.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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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어.
싸우는 연인 같거든요? 근데 막 뭐라고 하냐면 질투가 나? 마음은 없는데 질투가 나? 나도 궁금해서 그래. 재회할 마음이 없다며. 현은 궁금한 것 같아요. 현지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재회할 마음이 있다라고 하면 내가 빨리 돌아설. 그러니까 얘한테는 좀 계기가 필요한 것 같아.
어.
행동 표현을 못 읽으니까 확실하게 현지가 나한테 문자를 보내거나 나한테 데이트 신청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본인한테는 필요한가 봐. 계기. 그럼 나는 현지한테 마음이 갈 것 같은 느낌. 근데 뭔가 시청자들이 보기에는 사람들 막 인터넷에서 내가 진짜 싫어하는 말인데 여자어 같은 것도 아니야.
어.
맥락 문제야. 근데 현지도 자존심이 있으니까 막 그렇게 말 못하는 거겠죠. 제 마음이 있는 것 같은데. 왜냐면 사실 X끼리는 서로 자존심을 그렇게 부리더라고. 현지가 재회를 떠나서 계속 오해가 쌓여가는 상황에서 네가 내 앞에서 그렇게 행동하는 거 아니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앞과 뒤가 다른 사람이라고 얘기한다고? 그러니까 그것도 기분이 나빴다고.
어.
사실 앞과 뒤가 다르게 행동하고 있는 사람은 백현 본인이죠.
에.
사람들 앞에서는 뭐 X편지 버렸니 뭐니 하는데 뒤에서 얘기할 때는 나 달래주려고 그러고 막 그게 기분이 나빠? 신경 쓰여? 이렇게 하는 게 사실 앞뒤가 다른 건 본인이에요. 근데 백현이 하는 말은 근데 너도 만약 내가 그렇게 신경 쓰이면 어떤 표현이라도 할 텐데 그러니까 나한테 문자가 안 왔잖아 계속. 근데 너도 관심 가는 사람이 있으니까 다른 사람한테 문자를 보냈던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말을 좀 이상하게 했는데 내가 해석하자면 그래.
그러면 현지가 아니 내가 무슨 표현을 했는데. 그럼 백현이 모르지. 문자 얘기하는 것 같아. 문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현지가 아 난 그런 거 신경 안 쓴다니까. 네가 누구한테 문자 보내 그런 거 신경 안 쓴다니까. 근데 내 눈앞에서 무슨 행동을 하는지 그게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래요. 뭐 X 편지를 버렸니? 아니면 내가 있는데 뒤에서 지연이랑 둘이 따로 얘기를 하느니 아니면 셋이 약속을 해놓고 안 나오느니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은 백현이가 그럼 내가 조심할게 이래. 근데 지연님이랑은 진짜 오해인 것 같아. 오해 맞긴 하거든요. 왜냐면 관심 없어 지연한테. 현지가 근데 굳이 굳이 들어와서 굳이 굳이 얘기한다고. 그게 예의가 아니야. 그러면 백현이 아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다. 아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인정을 하거든. 백현이가 미안하다. 그럼 내가 생각 못했다.
어.
내가 신경 쓰이게 하고 그런 건 진짜 미안해. 그럴 일도 전혀 없었어. 근데 설마 내가 너한테 상처 주려고 일부러 그러진 않았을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앞에서 말 그렇게 하죠. 휴전 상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백현이 아무튼 사과를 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것에 대해서 플러스 1점 드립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내가 항상 하는 말 있잖아. 사과라도 하라고. 잘못을 많이 하는 사람은 사과를 2배를 해야 돼요. 실수하기 때문에 인간인 거야. AI 로봇이 아니고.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인지하고 인정하고 사과를 할 수 있다는 존재라는 점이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앞에서, 뒤에서는 어떻게 행동하는지 모르겠어. 또 현지 앞에서는 사과를 했기 때문에 플러스 1점을 드리면서 반대급부로 여기 마이너스 1점 드립니다.
야, 이거 향후 연프 출연자들이 다 보셨으면 좋겠다. 사과만 해도 <laughs> 강민지 강사가 1점을 준다.
근데 이제 총점이 한 1000점 중에 패널들이 백현을 두고 이 사람이 악의가 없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유념하셔야 돼.
근데 나는 그냥 아무튼 개인적으로 제가 싫어하는 말이긴 해요. 사람이 악의는 없다라거나 나쁜 사람은 아니라거나.
어.
근데 왜 악의 없고 나쁜 사람은 아니라는 이야기를 듣는 사람은 늘 그 얘기를 듣냐고 평생.
그러게.
어떤 사람한테 악의로 다가가면 악의 있는 사람인 거예요. 받아들이는 사람이 나름인 거지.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하는 거죠. 말 뱉는 거에서 끝나지가 않는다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저 사람 왜 저렇게 나쁘게 행동해 나한테? 나쁜 사람인 거예요. 입체적이고 사람은 회전문이잖아. 어떤 사람한테는 좋은 사람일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아주 그냥 사이코패스일 수도 있는 거라고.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싫어하는 말을 해가지고.
방금 되게 강사 같았다.
쌈디가 뭐라고 하냐면 사과를 너무 하거든. 섞어대제를. 그래서 한 5일 동안 잘못한 거 다 사과하나 보네. 뭐 이런 식으로. 패널들도 고충이 많아. 한편 다이닝에는 지금 이제 지연, 우진, 매기남, 재형 이렇게 3명 있어요. 그래서 뭔가 셋이 대화를 나누기 위해서 있다기보다 내 느낌에는 지연이랑 우진이가 좀 매기가 적응을 못할까 봐 같이 있어주는 느낌? 왔으니까 겉돌고 있으니까 조금 챙기려고 하는, 그러니까 내가 혼자 느낀 거야. 나 F니까. 그래서 지금 다 각자 구석에서 싸우고 있으니까 사람이 없죠. 원래는 다 같이 술도 마시고 그러잖아. 근데 이 사람이 입주하고 나서 술도 안 마시고 다 이제 일찍 자거나 피곤하니까. 원래 이렇게 하우스가 적막한 거예요? 맨날 그래. 적막하고 적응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재영이가 위층분들은 뭔가 다 힘들어하는 것 같아, 내 생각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지연이가 모르겠어. 아, 오. 아, 근데 뭐 안 힘든 사람이 나 빼고 어딨어. 막 이런다. 우진이가 앞에 있는데.
봉?
이건 또 뭐야?
그럼 재영이가 아 그럼 아예 뭐 제로예요? 재회하고 싶은 마음이 제로예요? 그러면 지연이가 완전 그런 마음으로 왔어요 저는. 이러고 <laughs> 앞에 괜히 우진이 있으니까 우진님은? 이러면서 물어봐. 우진이가 또 아 저도 뭐 비슷한 것 같아요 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러니까 지연이가 약간 사람들 다 있는 데서 이렇게 좀 얘기하게 돼. 나는 아예 X 나한테 아예 관심 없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이런 얘기를 좀 하거든요. 살짝 굳이? 싶은 생각 느낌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하다가 적막이야 정적. 그 얘기를 하고 아무도 셋 다 얘기 안 해. 막 다 손톱 봐. 나 우진이가 지연이 발을 툭 쳐요. 그래서 툭 치고 이렇게 밖에서 얘기하자고. 비밀스럽게 이제 대화 신청을 해요. 그럼 지연이가 인터뷰를 하면서 얘기 좀 그만하고 싶어요. <laughs> 마음이 아예 떴나 봐 진짜. 그럼 우진이가 막 하 하고 지연이를 계속 쳐다봐. 그러면은 지연이가 왜 째려봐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 우진이가 그냥 쳐다보는 거야. 그러면 지연이가 오빠는 나랑 재회하고 싶은 마음이 10으로 치면 몇이야?
뭐라고?
아 여기 오기 전까지는 한 5대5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지연이가 난 오빠 마음이 뭔지 모르겠어 라고 하면 우진이가 모르겠다고? 우리 사전 만남 때도 아 그래 제 마음이 0처럼 보이는 건 아니었어. 있겠지 우리가. 근데 이렇게 얘기하려는데 갑자기 우진이가 100 재회하고 싶다고.
어?
근데 그래서 지연이가 100? 이러면 우진이가 100! 막 이래. 그러면 이제 둘이 존나 골 때린다는 듯이 웃어. 그래서 우진이가 아 모르겠어 내 마음을 막 이런단 말이야. 그래서 지연이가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는 마음을 100이라고 표현하지 말라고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우진이도 물론 100% 난 얘랑 다시 만나야겠다 해가지고 온 건 아니야. 나도. 그래도 이제 내가 확신을 내리려고 들어왔단 말이지. 무슨 확신? 그러면 어제 너가 얘기했을 때 나 변했다고 했잖아. 초반이랑 많이 변했고 너 외로웠다고 마지막에. 근데 그게 나는 내가 정말 일이 바빠서 그랬던 건지 아니면 일을 핑계로 너에 대한 마음이 식었던 거지. 그걸 확실히 하려고 들어왔다.
오.
솔직하죠.
쾌남이네.
쾌남이긴 한데 재회할 마음이 반이라도 있으면 이런 얘기 안 하는 게 좋죠. 반반이라면 혼자 생각을 내렸어야지 확신을. 근데 무슨 일을 핑계로 너한테 마음이 식은 거지. 이런 얘기를 듣는 순간 나는 확 식을 것 같은데. 그래서 지연이는 나는 그게 궁금해. 어제 미안해라고 문자 보냈던 거 그건 오케이. 그날도 우진이가 지연이한테 문자 보냈거든요. 피곤해 보이는데 잘 자라 이런 식으로. 근데 오늘 왜 보냈던 거야? 라고 물어보니까 우진이가 그냥 오늘 나한테 생각이 가장 많이 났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지연이가 난 있잖아 뭔가 그냥 가볍게 오늘 너가 너무 생각나서 보냈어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 그 우진이가 내가 생각나서 보냈어라고는 안 했어.
또 시작이네요.
그러니까 가볍게 아무 생각 없이 보내지 말라는 얘기잖아요.
<laughs>
네. 알아 오빠 마음이긴 한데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내 마음은 그래. 오빠가 그렇게 보내면 난 오빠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이 없어. 그러면 우진이가 하 이래. 그래 정적 들어갈까? 이러고 끝내자고? 우진이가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서 방으로 가요. 지연이 생각 존나 많은 표정으로 한숨을 쉬는 거지. 그 다음에 바로 인터뷰가 나오거든요. 우진이가 뭐 부담 주고 싶지 않았고 일단 제 마음이 100% 확정된 게 아니라서 라고 얘기해요. 지연이가 이 모든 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뭐 갈팡질팡하는 상황에서 물론 지연이가 이래라 저래라 할 건 아니지만 나 괜히 흔들지 말라는 얘기인 것 같아.
어.
근데 너 어차피 네 마음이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서 나한테 100% 그런 식으로 지금 뻐꾸기 날리지 말고. 그럼 둘도 그냥 안 맞는 것 같죠? 드디어 아침이 왔습니다.
네.
아, 모두 데이트를 떠났고요. 지현이는 혼자 4층에 남아서 낮잠 때리고 있어요. 다 데이트를 나갔고 거기에 이제 원규가 찾아옵니다.
아, 오랜만이네요.
원규가 가만히 있으니까 지현이가 왜요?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 원규가 그냥 궁금해서 왔어요. 신경 쓰여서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저랑도 데이트할 생각 있어요? 지현이가 웃다가 저랑 데이트하고 싶어요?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 원규가 네. 이러면 지현이가 헐 이래요.
오.
그래서 이제 인터뷰에서 왜 나한테 데이트 신청을 하지? 이러면 원규는 그냥 대화하고 얘기하고 싶어서 그랬대. 만나지 마. 그래서 지현이랑 매기남 재형이 가족공회를 갔습니다.
어.
둘이 대화를 하다가 서로 좀 호감을 느낀 듯 싶어요. 지현이 유식이랑 첫 데이트를 했을 때, 그 데이트 했을 때 지현이 했던 것처럼 재형이가 지현한테 약간 직진을 하는 거죠. 계속 너 마음에 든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하는 거죠. 표현을 바꿔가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리드해주는 남친이 없었던 거지, 지현을. 이성적 끌림, 뭔가 조금 더 성인 남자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나 보죠. 그래서 앞으로 지현, 재형을 기대해봐도 될 것 같다. 유식이는 아마 기차들이 떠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현지도 백현한테 갈 것 같고 지현이도 결국에는 갈 것 같습니다. 그럼 또 나중에 후반부에 이런 경우에 이런 케이스가 많았어요. 처음에는 여자가 남자한테 매달리다가 결국에 여자가 다른 이제 자기 인연 찾아가면은 남자가 매달리는 이런 케이스가 꽤 돼요. 꽤 됩니다. 예, 예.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기대해볼 만하다, 지켜봐도 될 것 같고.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 즐거웠고요.
네네네네.
다음 주 목요일에도 뵙겠습니다.
아, 네네네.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음.
고맙습니다.